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요한이 이 글을 썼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오 년도 지나고 이천이십육 년도 다가옵니다. 우리가 가장 크게 붙잡을 게 뭘까요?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붙잡아야 돼요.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축복과 응답을 누릴 자격이 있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생의 저주 재앙에서 벗어났고 흑암의 손에서 벗어났고 영원한 지옥의 병에서 벗어난 거잖아요. 우리 인생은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에서 늘 말하고 있지요. 하나님 그리스도 아니면 하나님 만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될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 인간을 구원하려고, 여러분을 구원, 저를 구원하려고. 어디에서요? 죄에서, 흑암에서, 지옥에서 구원하시려고. 그래서 그리스도로 오신 겁니다. 여러분이 이 사실 믿을 때 참된 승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 입술에 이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입니다. 내 안에 지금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흑암과 재앙과 불신앙 이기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입니다. 그렇죠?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날마다 있으라는 거예요. 매일 이 고백을 하라니까요. 나의 영적 상태가 바뀔 만큼. 여러분, 이 영적 상태가 안 바뀌면 응답도 안 와요. 여러분, 응답이라는 거를 착각하면 안 돼요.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 보니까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설명했어요. 예수 믿으면 돈이 생긴다. 예수 믿으면 건강이 생긴다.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예수 믿 그런 걸 가르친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진짜 응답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진짜 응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진짜 응답을 붙잡고 가야 돼. 근데 내 영적인 상태가 안 바뀌면 내가 주인 돼 있기 때문에 응답도 내 기준으로 생각해요. 맞잖아요, 그치요? 내 기준으로 생각해요, 내 기준으로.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응답이 안 오면 낙심이 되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건 예수님도 그랬다니까요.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설명하고 그 미션을 붙잡고 마가다락방에 내려온 그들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셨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사십 일 동안 감람산의 메시지를 듣고 예수님 승천하기 전에 질문한 게 뭐였냐면, 하나님, 이 나라가 회복됨이 없답니까? 이 나라가 언제 회복됩니까? 그거 질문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들의 응답은 뭐라 생각했어요? 이 나라가 회복되는 거. 이 로마에서 그 이 로마 속국돼서 속국된 이 나라가 해방되는 거. 그러니까 기준이 뭐예요? 응답의 기준이 뭐예요? 야, 이제 예수님 죽고 부활했고, 야, 이랬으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회복되겠지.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그건 네 알 바 아니야. 그랬어요. 우리가 알 바는 아니라니까요. 근데 우리의 응답의 기준을 자꾸 거기에 두는 거예요. 이 나라 회복이 언제입니까? 거기에 두는 거예요. 아휴, 우리 집의 경제가 회복되면 언제입니까? 내가 좀 잘 되면 언제입니까? 여기에 우리 기준을 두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그거 네 알 바 아니야. 진짜 응답이 뭔지 아니? 성령이 니한테 임하는 거야. 성령이 임하면 뭐라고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땅끝까지 증인될 만큼 권능을 줄 거야. 아니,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로마에 속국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어딜 얘기를 해요? 땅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땅끝을. 진짜 응답은 뭐냐면 성령이 내게 임한 거예요. 그 힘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사십 일 동안 설명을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안에 우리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내 삶에 보여지는 것으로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이유가 없으면 경제도 안 따라와요. 그렇게 여러분이 원하고 그렇게 소원하는 그 응답들이 안 따라온다니까요. 따라오는 자체가 재앙이고 저주일 수도 있어요. 왜? 제가 보니까 많이 응답받아도 문제가 되고 응답을 못 받아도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럼 적당히 받아야 되냐? 그게 아니에요. 응답은 적당히라는 게 없어요. 오직이지.
여러분이 오직을 하면 오직의 응답이 오게 돼 있어요. 유일성의 응답이 오게 돼 있다니까. 그 말은 세상 사람이 알지 못하는, 또 세상 사람이 볼, 세상 사람이 볼 때 야, 진짜 응답이구나 이렇게 볼 만큼 유일성의 응답이 온다니까요. 여러분 놓치지 말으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거 다 복음 안에서 답을 얻고 가셔야 돼. 그럼 이천이십육 년도 틀린 시작을 또 한다니까. 그렇지 않으면 시작 자체가 틀리면 어떡합니까? 시작 자체가 아직도 이천이십 년도 묵은 생각과 기준과 거기에 묶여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좋은 날이 올 거라? 없어요. 시작이 달란데 뭐예요, 시작이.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어떤 응답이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점검을 한번 해본 거야죠. 어떤 응답이 있습니까? 이게 낙심하라고 하는 응답이 아니에요. 희망을 갖고 소망을 갖고 살자 이 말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그 속에 있었다면 하나님은 우리 모든 성도에게 가장 큰 응답으로 역사할 줄 믿습니다. 가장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은 역사하세요. 참된 복음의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가 누리시 바랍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뭐라고요? 들으심이라. 중요한 건 그의 뜻대로 구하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뭐라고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다 그랬어요. 응답하신다고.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게 하나님 뜻인 거예요. 다들 관심 자체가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의 계획이 뭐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질문하는 거예요. 내가 꼭 해야 될 게 뭔가? 하나님이 꼭 필요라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 절대적인 게 무엇인가? 우리는 이 질문을 하셔야 돼. 우리가 내일 원단 될 때도 그 질문하면서 드려야 돼. 하나님, 우리가 매년 듣는 메시지가 아니라 연말되고 연초가 되면 듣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내 일 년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해야 될 꼭 필요한 게 뭡니까? 이걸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없으면 오늘 우리는요, 그냥 그냥 신앙생활하는 게 나 육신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기도 제목도 그거고, 그래서 낙심할 겁니다 아마. 왜 나에게는 응답이 없지? 근데 그 응답의 기준을 보면 하나같이 뭐예요? 왜 나는 된 게 하나도 없지? 이겁니다. 그러니까 힘이 빠지죠. 우린 그게 아니에요. 저는 이 한 해 동안 돌아보면서요, 하나님이 교회에 응답하신 걸 보고 제 자신이 응답하신 거 보면 아, 감사하다. 뭔가 엄청나게 되어진 건 없어요. 근데 돌아보면 하나하나가 다 응답이에요. 맞잖아요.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루시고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그걸 구하세요. 하나님이 원하는 걸 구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찾는 마무리 시간 되기 바랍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걸 찾는 게 아니라 진짜 내 평생에 주인께서 원하는 거 하고 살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예수가 나의 주인이시니까 주인이 원하는 대로 살기 원합니다. 사단이 제일 싫어합니다, 여러분. 사단이 제일 싫어해요. 왜요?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 계획을 향해 사는 걸 사단이 제일 싫어하잖아요. 그거 하지 못하도록 계속 우리를 속이고 공격하는 거 아닙니까? 뭘 갖고 속이고 공격해요? 여러분, 제일 시험 들 것 갖고 공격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감람산에서, 아니, 갈보, 겟세마, 그 광야에서 금식하고 돌아왔을 때 사단이 공격한 거 보세요. 지금도 사단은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사십 일 금식하고 났으면 얼마나 배도 고프겠지만 성령이 충만했겠어요. 근데 와서 공격한 게 나 육신, 나 육신 성령, 나 육신 성령. 맞잖아요. 우리도 사단을 이길 수 있다면 그렇잖아요. 막 저거 할 텐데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어요.
놓치지 말고요. 하나님 뜻을 기도하시 바랍니다. 그러면 나머지 것은 뭐 하라고요? 더하여 주신다 그랬어요. 더하여 주시는 것에 초점을 두면 안 돼. 아이고, 그러니까 내가 또 이렇게 하면 축복 주시겠지. 그게 종교예요. 그게 종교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예수주의 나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해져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예수 믿으면 이렇게 행복한데 저하고 여러분은 갭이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이니까 당연하겠지. 그게 아니잖아요. 저도 목사란 자격을 딱 대면 똑같은 인간이에요. 제가 어제 육지 갔다 왔는데 지하철 타고 이렇게, 이렇게 있었거든요. 저들이랑 나랑 똑같은 거예요. 얼굴 딱지에 목사 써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렇잖아요. 의사, 변호사 아무도 없어. 얼굴 딱지에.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렇잖아요. 저 똑같은 인간이 다 누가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그 기준을, 자격을 어디다 두는 거예요? 자꾸? 복음의 기준을 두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자꾸 기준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고 절망하지요. 여러분들은 복음의 기준을 두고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따라 인도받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한 해를 딱 점검하면서 감사할 게 뭔가 찾아보세요. 감사할 게. 하나님 내게 하나님 응답하신 게 뭘까? 한번 적어보라니까. 그리고 여러분 연초에 심방하면서 드렸던 메시지 있잖아요. 그걸 한번 보고 나에게 어떻게 응답받는가 한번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그게 한 해를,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받아야 될 축복들인 거예요. 그게요. 맞잖아요. 정산을 한번 해봐야지, 세상 말로. 내가 한 해 동안 어떤 응답이 있었지? 한번 정산을 쭉 해보는 거예요. 아쉬운 거, 부족한 거 막 많을 거예요. 그치요? 그럼 내년에 한번 도전해봐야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구나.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믿음에서 승리하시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하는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뭐라고요? 아느니라. 여러분, 얻은 줄을 안돼요, 벌써. 우리는 응답을 받고 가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도 한 번도 안 살아봤잖아요. 우리는 안 살아봤지만 이미 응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보라라는 말인 거예요. 미리 보라. 미리 언약 붙잡아라. 미리 갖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미리 말씀을 갖는 거예요. 미리 보기, 아, 미리 보고 있잖아. 우리 말씀을 통해서. 아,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성취될 거구나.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미리 정복하고 가는 거예요. 맞잖아요. 미리 우리는 그 응답 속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이게 구원받은 하나님 자신 축복, 구원받은 복음 가진 모든 성도가 가지고 누릴 축복인 거예요. 이 응답들을 누리는 플랜을 회복하는 짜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응답하실 걸 확실히 믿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으로 함께 하시는 거 아닙니까? 어떤 증거예요? 우리에게 생명이 있음을 성경은 확실하게 얘기하잖아요. 영원한 복음의 능력 누리시 바랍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십팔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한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나시니까 나신 자가 그를 뭐라고요? 지키심에 그랬어요. 악한 자가 그를 뭐라고요? 만지지도 못한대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데 누가 만져요? 여러분을 감히 흑암이 여러분을 공격한다 해도 여러분은 넘어뜨릴, 넘어뜨릴, 넘어 때려, 때려질 존재들이 아닌데 내가 주인 되면 자꾸 속기 때문에 넘어지는 거잖아요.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시 바랍니다. 아, 그래. 내가 복음의 망대를 세우고 내가 복음의 확실한 답을 딱 갖고 있으면 흑암이 아무리 공격해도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유하시고 보호하시는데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살아가야 돼. 이천이십육 년도. 또 아는 것은 우리는 우리는 누구한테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이며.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에요. 온 세상은 어디에 속해 있어요? 악한 자에게. 우리는 이들을 살리는 증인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의 출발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로 출발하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자로 출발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자들로 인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 잃어버린 복음을 회복하는 증인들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 복음을 잃어버리고 무상과 재앙으로 무너져 있는 가정을 회복하는, 여러분 업과 일 속에 흑암과 재앙으로 무너져 있는 그곳을 빛으로 회복하는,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시대에 세 가지 뜰을 회복하고 금토 시대를 회복하고 묵상 시대를 회복하는 응답의 주역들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그 응답의 주역으로 쓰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도는 그 응답들이 분명히 올 거예요. 올 거라니까. 세상은 어렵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복음 가진 자는 반드시 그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여러분 감사하잖아요. 저는 여러분 지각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참된 자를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게 가장 큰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셔야 돼. 만물의 주인이고 우주의 주인이라는 사실들이 그냥 이야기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고 내 인생 가운데 계시는구나. 이걸 아는 게 축복인 거예요. 내 인생의 든든한 백이 하나님이시구나. 내 삶의 든든한 내 인생의 배경과 나의 삶의 앞뒤로 좌우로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여러분 이게 축복하는 거 아닙니까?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우리가 어디 안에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는 누구시라고요? 참 하나님이고 영생이시라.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래요. 내 안에 계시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그분이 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생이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믿어지기 바랍니다. 저는 이게 믿어, 우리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어질 줄 믿습니다. 이게 믿어지면 결국은요, 내게 있는 문제 거기에 얽매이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하신 말이, 하는 말이 뭐예요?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뭐라고요? 지켜요. 우리가 할 건 지키는 것밖에 없어요. 어디서 멀어지라고요? 우상에게서, 우상에게서 멀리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멀리 하셔야 돼. 우리가 가까이 할 건 복음입니다. 말씀입니다. 예배고 기도입니다. 가까이 해야 돼. 그래 내 영적 상태가 바뀌어요. 우리가 멀리 할 건 뭐예요? 우상이에요. 내가 주인 되고 세상 것이 주인 되고 내 욕심이 주인 되고 여기서 멀어져야 돼. 자꾸 자꾸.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먼저 참 평안과 안식이 올 겁니다.
참 행복과 힘이 가장 먼저 찾아올 겁니다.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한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 여러분은 웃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되면 뭐라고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겁니다. 단 뭘 행하되? 선을 행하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그 축복 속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복음을 가까이 하고 우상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세상 것을 멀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부터 주시는 참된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믿음의 증거를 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뜻을 구하며 하나님 계획을 이루는 믿음의 증인들로 서게 하여 주옵시며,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나님께 속한 자로 참된 빛을 가지고 세상에 속한 자를 살리는 증인들이 하여 주옵시며, 교회를 살리고 후대 살리고 시대 살리는 증인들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며, 그 능력의 축복 속에 세상 이기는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의 왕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에서 오직 가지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며 하나님 계획을 따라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